안 정해주셨는데.
안 오는데?
터진다.
박을라겠는데?
아주 정확하십니다.
또 찍는다. 아!
아.
왜 뒤통수 찍어버리네? 또, 또 찍는다.
힐 얼마 안 했는데 마나가 또.
여기, 여기, 여기.
오, 빨리 왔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야, 이거 왜
계속 찍어요, 그거. 이거 제, 얘, 백금 난타로 보면 맞을 때까지 계속 찍어요.
힐 안 넣을게요. 힐 걸 테니까.
바로 도시 입구예요.
같이 찍어, 제발. 같이 찍어.
안 돼, 안 돼. 아.
네, 같이, 같이 찍으면 안 돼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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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없어져요.
어허,
작동 안 해요, 여기.
어.
예, 한 대 때리면, 백끝난 한 대 때리면 망치 부서지거든요?
누구 날라가셨는데?
나.
뭐 좋은 거 아니었어, 이거?
네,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알고 보니 아니더라고요.
한 번, 한 번 찍으면 없어져요.
구 미터 이상 상계. 안 줘도 되는데, 끝났는데.
천천히 힐 하려고요.
저기, 저기, 저기 쪽으로 유도, 머리를 다 이쪽 망치 쪽으로 오게 해줘.
아!
어글 누구예요? 아.
망치 없잖아요, 이제.
아니, 왜 없어? 여기 뒤에도 있고.
나한테 오는데? 찍은다, 찍은다, 세 번. 오케이, 다 찍음.
또 나네? 어.
소용돌이.
최대 추진 망치 저기 있다. 내가 도발해야지, 그냥. 피하고. 아, 실패.
뭐야, 뭐라.
같이?
이걸로 일 분 만에 잡을 수도 있대요. 망치 이용하면.
네.
음. 분출.
나 아닌데? 누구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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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분출이었네?
어?
이제 버틸 게 없는데. 피 좀 한 번만. 네이스. 타이테도 이제 썼어, 이씨.
응? 왜 좀 전부가 안 되지?
에, 일어나시면 돼요, 그거. 윤회 쓰세요.
시태잖아.
윤회만큼 좋은 게 어, 없는데.
재밌단 말이야. 야.
김혁애가 올린 영상이 있는데 한번 보세요.
작업
작업장에 대해서. 예, 예. 일 년 정도면 보셔도 될 거예요.
어둠 땅 때는 시즌 원 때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게. <laughs> 예.
뭐 그런 공략이? 안 나올걸. 그것도 이제, 이제서야 또 지들 컨텐츠 하려고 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컨텐츠가 됐잖아요.
그때는
그러면 어둠 땅 때도 분명히 해달라고 할 거란 말이에요, 애들이.
음.
그리고, 그리고 형님 생각해보세요.
색이나 저거 뭐야.
어둠 땅 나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공략 영상을 딱 찍어봐요.
음.
유튜브 엄청 조회수, 조회수 엄청 높아질걸요?
뭔, 아, 나는 아니라고 본다.
일단 한국에서,
안 할 거, 아마 안 할 거야. 어.
한국에서 와우하는 사람들은 다 볼 거 아니에요. 공략 영상.
음.
안 본대나? <laughs>
<laughs>
저도 안 봐요, 영상.
그래, 생각보다 안 맞아.
그냥 하면서 배우지.
음. 뭐 걔네들도 <clears throat> 한창 그거 갈 때라서.
터져요. 터져요.
아, 꼭 고개 이상하게 돌릴 때마다 황파 나가네.
그럼요. 그게 황파 그거예요.
터져요.
어, 뭐야.
다 죽었네.
황파 나갔어. 내 황파 말고. 탱님 황파 같아.
진짜 황토가 흡수했으면 그냥 안 했다.
오.
여기 앞에 여섯 마리인가? 일곱 마리인가? 둘, 셋, 일곱이네.
싹, 싹 다 몰, 싹 다 몰.
한명 할래?
아, 저 마나 없는데?
<clears throat> 이미, 이미 걸렸는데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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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전 이미 눌러버렸.
피해야지.
생존기 쓰세요.
음.
음.
저는 저한테 고치.
생존기가 없다. 어,
죽었다.
모코 누나 사거리 안 나와요. 어디지?
먹고 잘 숨어 있어.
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되게 잘 숨어 있어.
너무 뒤에 숨으셨는데요. <laughs>
응. 아까 나 위험해서 갔더니 기둥 뒤에 이미 와 있어서 안쪽 뭐 앉아있던데?
좀 탁 가야겠네.
아, 탑.
음. 반만 채우면 갈게. 지금 갈게. 네, 뭐지?
공포요.
어, 왜 안 들어가졌지, 난?
와, 이거
어, 나한테 붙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화산하고 혹세, 혹세가 별로구나 이게.
아, 지옥 플러스는 악사 순간딜 장난 아니더라.
그거를 너무 귀찮아요 근데. <laughs> 해보질 않아서 다시 배우자니 너무 귀찮아.
일단 가속을 엄청 올려야 되니까.
그거를 지옥 부활을 그러면은 탈, 그 뭐지?
음.
악마성 쓰고 쓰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광, 그, 그 뭐야, 칼춤, 쥐포, 어, 그렇게 하는데 순간딜 엄청 잘 나와.
네. 어, 그렇게 하면 되죠.
막 이십만, 삼십만씩 올라가니까. 광딜에서. 아이, 저놈의 빨래는 거의 쏟아대.
경화 때는 쓸만하겠네요.
어.
카운터 갈게요.
다 쓸만하던데 뭐.
폭군 때는 약간 애매하지 않을까요?
지금이 폭군인데?
네.
나도 해보다가 걔네들처럼 딜이 안 나서
사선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딜 되나?
아니요. 어차피 안 들어가요.
안 되네.
평타밖에 안 되는데?
평타도 안 들어가는데요, 저는.
너는 평타가 없잖아.
법봉, 법봉 달려요, 법봉.
<clears throat> 법봉질?
네.
<laughs>
살짝 상기하십시오.
어어어 반대 반대 반대로.
어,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어? 망했네.
큰일 났다, 이거.
왜? 왜? 왜 안 돼?
튕겨요, 이거.
아, 튕, 튕긴다고? 난 좀 뭐라고? 와, 죽을 뻔했다.
뭐야, 같이 맞았는데, 누구?
양귀 너 니주랑 같이 맞았잖아. 해제한 거니?
예.
네. 칼해지 하고 있어요, 지금.
야, 나 좀 봐봐. <laughs> 안 나갔어.
이 사이로 넣으시면 돼요.
사이, 아, 저쪽 사이로?
네.
오케이, 오케이. 뭐 말.
음, 씹을 사람이 없구나.
네, 아무도 없어요.
너 투명화라도 써봐.
투명화도 돼요.
아, 투명이요?
네.
어.
생각도 안 했다, 투명.
<laughs> 이게 제일 멀리 있는 사람한테 먼저 뛴다는데?
오,
아, 그래요?
어, 네가 제일 멀리 가봐. 멀리 가서 투명화.
뛰는데요?
늦었잖아요.
응? 아니, 투명화가 이게 바로, 바로 되는 게 아니야.
투명화는 바로 안 먹어서.
네.
<laughs>
어.
그래서 히 하긴 힘들 거예요.
아, 그런 거야? <laughs> 되긴 되는데 하기 힘든 거야?
이거 저거 대상 지정되자마자 바로 누르면 될 거예요 아마.
음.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렵군.
오, 나 지금 잘 가고 있어.
잘 못 가고 계신데요?
그런 거 치고 형님 피가 반절 까이는데요?
스위치 눌렀어요. 어? 왜 이거 뭐, 야, 이거 스위치가 안 되는데?
저, 제가 눌렀어요, 이미. 저 빨래 좀 보고 올게요. 아니, 지금 탈수겠지?
아싸, 엄청 빠르네.
악사는 점프로 다니는데.
<laughs> 나 졸라 빨리 왔는데. 존나게 뻘.
끝나면 빨래 좀 보라고 말 좀 해줘.
어 이거 다 잡을 필요 없어요.
빨간 것만,
이 힘이 겁내 센데?
빨간 것만.
음.
빨간 것만 풀링했는데 얘네들끼리 다 온다. 친구인가 봐.
그 돼지 정령 때문에 온 것 같은데.
도발로 끌고 오면 된대요. 아,
야!
그랬을 수도?
좀 궁 있다. 다람쥐 와요, 다람쥐.
다음 주 캐스팅 때 제가 기절.
아, 자체가 규제 되는구나.
어.
예.
태풍도 그럼 밀어지나?
예, 예.
해봐야겠다. 나와요.
밀어지긴 하는데 뭐 다시 뛰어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해본 적이 없어서.
안 밀리네요.
안 되네.
아, 안 밀려요?
네.
어.
어 맞아요. 저거 죽선도 안 됐었어요.
아. 그런 판정은 또 희한하네. 기절은 되고.
그 작업해 놓고 뛰겠죠?
어.
야, 근데 십육 단은 참, 즐겜이구만.
그럼요, 십육 단 이제 느낌이죠.
<laughs>
아니, 이게 내가 피다는 게 업무가 수사가 아닌데도 이 정도면
받은 치유량 볼까요? 어, 그래도 삼십 퍼센트나 했는데, 운무가? 힐을? 저 황파 터져서 저거 됐어요.
정말
어글이, 씨, 갑자기 들어오네.
어, 그리고 야탱 특화는 야탱 힐로 들어가요.
어.
아, 맞아, 맞아. 니가 그때 해줬던 것 같아.
네.
야탱 특허가 야탱 이름이라는 게 뭔 소리야?
특화가 치유량 증가잖아요. 이게 야,
체력 증가 아니야? 치, 치유량도 증가해?
받은, 받은 치유량.
네.
어.
받는 치유 증가가 그게
아.
음.
힐러가 힐한 것도
야탱 거로 들어가?
네.
사기지.
힐러가 백 힐하고 백을 넣으면은 형이 때렸어요.
뭐야? 아, 씨, 죄송해요.
어, 그거 다 뽑아야 돼.
아니, 형, 타겟이 잡혔어.
네. 그 와중에 은총 라덴 터져가지고.
<laughs> 진짜.
검이죠, 이거? 살, 살짝 만 먹고 뛸게요.
진상이네, 진상.
차단했고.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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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제가 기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제가 총구 놓을게요.
음, 음.
어.
아, 진짜 여기 십사 단 왔을 때 끔찍했는데.
<laughs>
아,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 진짜.
어제요?
엊그제. 너무 졸려서 막판, 어, 막판만 하려고 왔는데.
글로벌이요? 어, 근데 황파 잘 안 나가네.
지드 십, 십오 단 가겠다고 시클 해야 된다고 막 하는데.
근데 깨졌어요?
아니야, 시클은 했는데. 냄드에서 막 한 명씩 죽고 두 명씩 죽고 그러니까. 양꾼 계속 죽고.
땅꾼이 왜 죽지?
냄드, 냄드부터 가죠.
그냥 못해.
블러.
응. 그런 애들이 시클 가겠다 그러고, 힐러는 힘들다 그러고. 그냥 뭔, 뭔 심정인지 이해가 갈 것 같아.
우리, 우리, 우리 옛날 그거네요. <laughs>
어, 힐러는 진짜 힘들 것 같아.
이렇게 깜누나가 힐을 했었죠.
깜, 예. 깜누님을 갈면서 시클했던 그 시간이네요. 그때네요.
랜드 바로 앞에 그냥
저 안에서 탐하고 있을게요.
바로 간다.
네.
네.
가이십시오.
반대쪽에
황파 나갔는데.
화염포.
어, 맞았다.
안식에?
인코스.
혼란폭탄 조심.
아, 제가 맞았어요. 어, 이거 엄청 기네?
이 D달러. 어, 그거 꽤 길어.
어, 길어. 기절, 기절.
이거 힐러, 힐러만 해제해줄 것도?
힐러를 해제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네요.
어, <laughs> 니가 걸리면 안 돼.
어디야?
식물.
화염포. 탱 따라가야지.
식물 나오나?
라오야, 악사.
네.
황파 맞추고, 치명 이십에 가유로 밀면 된대.
네. 이십이요?
어.
가, 그냥 유, 유연만 밀면 돼요, 형님.
어, 그러니까 황파 때문에 가, 가속은 좀 챙긴다고 하더라고.
어차, 어차피 이십은 뭘 해도 이십 나오던데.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치명 삼십이거든요.
어.
오, 예, 맞았다.
어, 와, 아이씨.
잠깐만요. 이거 불바닥 사라지면 제가 전부해줄게요.
네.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빨래요.
음, 저걸 두 대 맞았어.
아.
톱니를. 너무 칼춤만 믿고 뻑이다가.
어, 저 칼춤으로 회피 돼요?
초.
어, 해볼까?
해도 될걸?
어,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좀 타이밍이 잘못 줬는데.
뭐, 이거는, 이거는 어차피 물리라서.
그러니까 여태까지 칼춤 추면서 피가 안 달아가지고 계속 깝치고 다녔는데. 너무 깝쳤어.
아, 딜 너무 못한다. 못하, 못하는 네임드긴 하지만.
볼게요.
어, 해골 억울 빠졌네요.
아!
어? 안 된다겠지, 이거. 아.
네, 첫 넣어야 돼요, 이거.
<laughs> 어, 이거 라우 얼굴 날리려고.
어?
어, 뭐야?
바닥?
왜요?
네.
어, 못 봤어요.
그,
얼굴을 보지 말고 바닥을 보셨어야 됐는데.
미안하다.
<laughs>
라우 얼굴가 너무 안타까워서. 내 죽부와 같은 걸 거 아니야, 저거.
그 정도일까요? 그 정도긴 해요.
그 정도지. 너한테는 그 정도지.
얼굴가, 얼굴가,
난,
길의 시작이
네, 얼굴, 얼굴가 다니까.
어.
절로 넘어가 있을까요?
아, 맞다.
그러세요?
슬라임이지. <coughs>
볼게요. <clears throat>
이리 와라, 라오야. 여기에 다 한 점으로 모으자.
아, 아파. 아, 여기 너무 좁아요.
아이, 그래도 여기서 뒤로 빠지면 되지. 왜 안 와? 어허.
어, 이거 애매하게 안 돼.
뛰어나네.
어이씨, 촉수한테 맞아가지고.
촉수 끝?
와우.
집중과 황파가 좋네.
방파.
황파 네 방.
여기 근데 올라가는 길에 전부 다 잡아야 되는 거예요?
네.
아니요? 아, 그래요? 물이라서?
요거 세 마리 다 잡아야 돼요.
네, 네. 아니요, 이거 말고요.
아, 거미 세 마리.
다음, 다음 언, 다음 언덕이요.
어. 다음에는 저거, 그, 전체, 아니, 그,
나도
콩이 한 마리까지.
예, 한 마리까지만.
아! 침묵. 딜해야지.
<laughs> 일부러 걸린 거지.
파파도
얼마요? 어? 또 침묵. 큰일났다 이거.
너한테 또, 어. 아, 야팅 너무 재밌어. 꿀잼이야.
방파 때문에 재밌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오직 황파 때문에 재밌어.
음.
<laughs>
지금 기청님이
일 등이잖아요. <laughs>
황파 때문에 오직 재밌어.
전체 딜은 삼이네. 저 재미가 있지.
어, 모코 누나 왜 원피 안 쓰세요, 원피?
하기 싫은가 봐. 오! 큰일 났다.
모코누나 지금 그냥
두 마리예요?
어.
네.
대충 하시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두 마리?
상관없어요.
너는 상관없잖아.
제가, 제가 상관이 있죠.
음.
라우 형은 상관없고.
어글 다 전데?
네. 얼굴 다,
아니, 여기 들어갈 거니까 상관없어요.
어둠.
얼굴 다 튀었는데? 됐다.
이거 마뎀이었나?
이거 막, 살짝.
음, 맞아요.
어, 마뎀, 마뎀.
아!
좀 이렇게 몰아줘야 이렇게 좀 재미가 있지.
<laughs>
아, 아니니까.
어, 큰일 났다.
아, 완화 없는데?
아, 아.
만화가 없다고?
네.
난 살고 봐야지.
잡았어요, 다.
생업으로 살게.
아, 잡았어.
행동불가의 생기네. 아, 이거
니주는 왜 피가 달았어 또?
죽, 죽었었어요.
남네? 삼 회, 삼 회, 삼 회.
그러니까 콩콩 뛰는 애 두 마리 잡아서 남아요.
어, 야,
예, 걔는 한 마리로.
이거 좀 깨지.
왜요? 어, 수도사 어차피 다 가능할 텐데.
아, 그래요?
네, 저 이미 왔어요. 무슨 소리죠?
죽을 뻔한 소리지.
<laughs>
곰 죽는 소리라고 할까?
<laughs>
아, 형광곰 따놔야 되는데.
아, 나 따고 싶은데 너무 귀찮아, 거기.
근데 어둠 땅 때
힘의 균형
어.
그 폰변마다 형변 가능하대요.
폰변마다가 뭐야?
이게 조드여도 형광곰으로
어.
아, 오,
형상 바꿔놓을 수 있다고요.
어, 뭐,
야드 형상도 바꿔놓을 수 있고.
조드라도 그럼 곰을, 아, 그때가 곰이 된다고?
형광
네, 곰변함에 곰변함에 형광곰을 할 수 있다고요.
곰변하면? 어, 안녕!
어디 가셨어요?
낙사.
낙사하신
복태었, 복태썼는데 낙사했어.
언제나 언제나 나오는 그 낙사. <laughs>
야, 빨래 보고 올게. <laughs>
런. 헐? 안 하고
아, 난 빵을 안 먹었었네.
음.
음.
고고고. 만화, 뭐, 땅 참.
갈게요.
연경이 왜 나한테 다가오냐?
<laughs>
왔어요.
그럴 때는 이 오크놈이라고 말해주면 돼요. <laughs>
<laughs>
어.
죽.
왜 다 죽으라고 해?
어, 너무 많이 나는데? 먹고나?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달지?
두 번, 두 번 맞은 거 아닌가?
아니, 대상이었는데 어떻게 두 번
이거 뭐지?
아니야, 한 방이야.
맞?
어.
아, 나네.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지마요.
응, 만피도 아니긴 했어요.
음, 그랬나?
죽지 그러면.
빨리 만피 만들어줘, 나도.
만핀데요?
그러게, 왜 그 만피가 됐지? 와, 이거, 씨. 와, 또 낙사할 뻔했다.
코누나인가? 난가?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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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야, 너, 너.
네, 달, 달. 와, 나한테 안 오네?
뿅.
마나 물약 먹고 있어요.
벌써?
네.
<laughs>
너도 좀 일이 좀 나랑 비슷한가 보다.
전해요.
아니, 저 운모 자체가
피는
마나 효율이 안 좋아요.
만화를 좀, 예, 진짜 너무 잘 먹어서.
안 써도 일이 키를 그냥 빨리 쳐야 되는 성격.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는 원래 채워놓은, 채워놓은 힐러잖아요.
지금 이, 음.
블러드, 고 블러드.
어, 맞았네. 어, 또 맞았네. 어어어어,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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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이렇게, 이렇게 오시면 어떡해. <laughs>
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형 죽어요.
안 죽어.
어. 횡단을 하시면 어떡해. <laughs>
블록 폭발.
모코, 모코가 그런 거야?
네.
아니면, 모코 근딜하니까 바보 됐구만?
나네.
라오형.
네. 오호.
아, 그냥 맞아. 어, 니주 어디가?
아! 저도 맞, 맞추셨는데요?
그거 갔어.
음. 상황 좀 보고.
구슬 장난 아닐 거예요, 이제.
부하로 지금 땡겨야 돼.
한 명 죽었으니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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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오, 맞았어.
있나, 빨리.
오, 오지 마요.
나 죽겠다.
이게 막 하나가 이?
마, 마나가 없어요, 지금.
라오 얼방 써.
썼죠, 아까.
음.
블록 폭발.
아, 그래? 뭐 죽어야지, 그럼 뭐.
<laughs>
아, 일 초, 일 초!
아!
얼박.
오케이.
없어야 되겠지.
아이, 까비.
없어야 돼.
마나 말라서 죽었어요.
말라, 말, 말라 죽는다고?
네, 만화 아예 없었어요.
네, 마나, 마나가 없어요, 마나가.
어이예, 역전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랬다 그랬지.
수고하셨습니다.
와, 뭐야. 십칠 단 나와버리네? 아, 십칠 단이 맞지?
그게
<clears throat>
기계식 초기가 파괴되었어요. 제 아버지도요.
생대고.